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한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요즘은 영화를 보면 가능하면 자막이 끝날 때까지 봅니다. 영화를 만들면서 수고하고 애쓴 사람들이 영화의 화면에는 얼굴 한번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감독이나 시나리오 작가는 그래도 나은 편이지만 대부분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수고한 사람들은 스쳐 흘러갑니다. 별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주연 혹은 조연 정도가 아니면 관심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얼굴도 안 나오는 사람이 주목받는 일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들이 단 한 번 나오는 때가 있는데 영화가 끝나고 나오는 기다란 자막입니다. 의상, 분장, 소품, 음향, 영상, 엑스트라, 지나가는 사람 등등 해서 나옵니다. 언젠가부터 저는 영화를 잘 감상했다면 자막이 다 끝날 때까지 봐주는 것이 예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로마서 십육 장이 바로 바울이란 위대한 사도이자 선교사가 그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그 크레딧을 하나님과 교회에 마치 영화가 끝난 후 자막이 나오듯이 이름을 나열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 십삼 절을 통하여 어머니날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오늘 성경 본문 구절 보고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만 해도 로마서 십육 장에 별 감흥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저 사도 바울이 감사의 인사를, 감사해야 될 사람들의 이름을 어떤 이름은 영어로 정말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누가 그 이름을 발음해보라고 읽어보라고 할까봐 무서워서 이렇게 이렇게 손사래를 치던 그 수많은 이름들을 지루하게 나열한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면서 시간이 흐르니까 점점 이 십육 장에 대한 생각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십육 장의 감사 안에는 스물여섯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제가 목회를 마치고 은퇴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저는 사도 바울이 언급한 스물여섯 명 중에 사도 바울에게 가장 큰 은혜를 끼친 사람을 뽑으라고 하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루포의 어머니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을 생각하면서 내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는 성도를 가졌던 사도 바울은 복이 있는 목회자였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루포의 어머니를 내 어머니처럼 여긴다가 아니라, 그렇게 여긴다가 아니라 내 어머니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어머니라고 어머니와 동일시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자연스러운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어떻게 사도 바울과 루포의 어머니가 자신의 어머니라고까지 공공연하게 말할 정도로, 교회 앞에 선포할 정도로 그토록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었을까? 여러분은 궁금하지 않습니까? 마가복음을 보면 약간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고 갔던 사람이 구레네 사람 시몬인데 그에게 아들이 둘이 있었습니다. 알렉산더와 루포. 그러면 우리는 루포의 어머니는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였던 것입니다. 그를 사도 바울은 어머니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우리 삶에, 신앙의 어떤 존재입니까? 한번 다시 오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어머니가 위대하다고 믿습니다. 모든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셰익스피어가 말하기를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는 죽을, 죽음까지도 사양하지 않는 것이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모든 어머니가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된 어머니의 모습은 뭔가 더 있지 않을까?
모든 어머니가 그런데 특별히 그리스도인 된 어머니들의 모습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은 무엇인가? 한번 보고자 합니다. 제가 설교에서 여러 번 인용했고 여러분도 자주 들었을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고 세계 최대의 부자였던 록펠러가 록펠러 된 데에는 어머니의 신앙과 사랑과 가르침이 가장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록펠러의 어머니가 아들 록펠러에게 다음과 같이 열 가지 교훈을 만들어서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 제일교회 가면 화장실에 그 열 가지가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 화장실에 갈 때마다 그것을 이렇게 읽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친아버지 이상으로 섬겨라. 두 번째, 목사님을 하나님 다음으로 섬겨라. 세 번째, 주일 예배는 본교회에서 드려라. 넷째, 예배 시간에 항상 앞에 앉으라. 다섯째, 오른쪽 주머니는 항상 십일조 주머니로 해라. 여섯째, 아무도 원수로 만들지 마라. 일곱 번째, 아침에 목표를 세우고 기도하라. 여덟 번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루를 반성하고 기도하라. 아홉 번째, 아침에는 꼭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라. 열 번째, 남을 도울 수 있으면 힘껏 도우라. 록펠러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위대한 신앙과 사랑과 봉사의 사람이 되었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서른세 살 때 백만장자가 되었고 십 년 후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회사를 소유했습니다. 그리고 오십삼 세 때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었고요. 그와 같이 그가 된 것은 어릴 때부터 어머니의 교훈 열 가지를 철저히 지켰기 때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인생 전반기 오십오 년은 쫓기며 살았지만 후반기 사십삼 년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 모든 아름다운 삶은 어머니의 가르침에서 비롯했습니다. 한국의 최의승 장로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은 매출 십억 불의 대의그룹의 회장님이신데 이분 또한 자기 인생의 성공 비결을 어머니로부터 철저하게 신앙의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분이 그 쓴 책이 주께 하듯 하라 하는 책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그 책을 가지신 분도 있을 줄 압니다. 그 책에 따르면 최의승 장로님이 기억하는 어머니의 가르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주일을 성수하라.
예배를 드릴 때는 맨 앞자리에 앉아라. 둘째, 십일조를 철저히 하라. 십일조를 하면 분명히 물질의 복을 받는다. 셋째, 목사님께 순종하라. 또 너의 달란트를 복음을 위해 사용하라. 최의승 장로님은 어머님의 가르침을 성경 다음으로 소중하게 여겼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대로 실천하기 위해 노력했고, 그래서 인생과 사업에 있어서 성공한 사람이 되었는데 어머니가 주신 가르침과 교훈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일생을 보면 그분은 걸음 걸음마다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어거스틴이 어거스틴이 된 데는 그 무엇보다도 어머니의 눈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어거스틴은 고백하고 고백하고 또 고백했습니다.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 어거스틴이 방탕한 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견딜 수가 없어서 슬픔과 아픔과 고통의 눈물을 흘리면서 자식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루는 밀란에서 이분이 눈물로 콧물로 통곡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암브로스 주교가 마니카를 위로하면서 이렇게 유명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모두 하늘로 상달된다는 말씀이고 하나님께서 모두 들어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는 특별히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는 어거스틴이 술에 취해서 성당 앞마당에서 잠이 들었는데 꿈속에선지 아이들인지 노랫소리가 들립니다. 그런데 이게 성경 귀절인 것 같아서 성경을 펴는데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그는 그 길로 자신의 돌이켜 자신의 삶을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눈물의 기도는 삼십여 년이 계속되었지만 결국 응답을 받았고 어거스틴은 개종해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종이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 기독교상의 가장 위대한 신학자가 되어서 교회를 반석 위에 세우는 중요한 기틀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거스틴에게는 어머니의 기도라는 절대적인 사랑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독교를 불효의 종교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사 지내지지도 않고 뭐 기독교인들끼리는 서로 형제 자매, 그러니까 어른도 없고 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만큼 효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치는 종교도 없습니다. 십계명 가운데 다섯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기 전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하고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머니여 보소서, 이제 제가 그 당신의 아들입니다 라고 그 제자가 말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리하면 땅 위에서 어떻게 장수하며 잘 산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부모님 돌아가신 다음에 관 화려하게 삐까번쩍하게 하고 꽃이란 꽃으로 장례식장을 다 뒤엎는 거 아무런 소용없습니다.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하지 말고 우리는 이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어머니에게 사랑을 바쳐야 될 줄 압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날에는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고 또 푼푼이 모은 돈으로 작은아마 선물을 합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길러주신 어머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계모가 들어와서 잘 키워놓으니까 낳은 어머니가 아니라고 해서 커서는 그 어머니를 학대한다는 것입니다. 낳아준 어머니가 어머니만 어머니가 아닙니다. 길러주신 어머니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머니가 살아계십니까? 돌아가신 다음에 후회하지 않도록 살아계실 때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옛말에 나무가 고요하고 싶으나 바람이 잔잔해주지 않고 자녀가 효도하고 싶으나 부모가 기다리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만일 부모가 생전에 계시지 않는다면 또 연로한 어른들을 공경하고 친절히 도와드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시 루포의 어머니로 돌아갑니다. 성경은 루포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아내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마치 영화 끝에 나오는 자막처럼 미미한 존재였을지도 모르지만 바울에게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도저히 잊지 못할 사람이 있었는데 바울이 친어머니로 여긴 그가 바로 루포의 어머니요 바울의 내 어머니라고 고백한 분입니다. 루포의 어머니는 아들이 루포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누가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가 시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레네 시몬은 일찍 죽었다고 합니다. 그 말은 홀어머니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홀어머니가 된 루포의 어머니는 두 아들들 알렉산더와 루포를 잘 교육하고 양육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본문에 보면 바울은 루포를 가리켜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또 알렉산더와 루포는 로마 교회의 두 기둥과 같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루포는 로마 교회에서 알아주는 진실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봉사정신이 남달랐고 교회의 충성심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eminent 라는 말을 써서 루포가 주님을 탁월하게 따르는 사람이었다고 기록합니다. 그 정도 표현이면 루포가 얼마나 자랑할 만한 사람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루포의 어머니는 이토록 두 아들을 잘 훈련하고 교육하고 신앙을 전수시켜서 칭찬받는 전도자로 만들었습니다. 이 두 아들이 모두 후에 로마 교회의 지도자 역할을 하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현혜원 전도사님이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어, 그 졸업식 만찬에 그 미국 교회의 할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러면 소개하기를 my 양, 양어머니, 그 adopted mother, 이렇게 내, 제 수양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현혜원 전도사님에게. 나중에 전도사님이 목회에 나가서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에 나가서 더 훌륭한 목회자가 되어서 감독이 되고 또 미국을 대표하는 감독 회장이 되었는데 그 자리에서 만약에 그분을 가리켜서 저분이 나의 어머니라고 말한다면 그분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기쁘겠느냐. 제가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바로 사도 바울이 루포의 어머니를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루포의 어머니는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을 다닐 때에 아주 위안과 쉼과 격려와 도움을 주었던 분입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율법을 따르고 있는 가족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바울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모든 것을 잃고 가장 외로웠을 때 친가족처럼 친어머니처럼 사도 바울을 도와준, 도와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루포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 절 이후에 보면 바울이 안디옥 교회로 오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를 누가 세웁니까? 구레네 사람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시몬의 가족이 세운 교회입니다. 그 교회로 갑니다. 거기서 루포의 어머니가 사도 바울을 계속해서 도왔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하다가 지치면 루포의 집으로 갔다고 합니다. 거기에 가서 마음 놓고 쉬고 목을 축이고 충전하고 또 전도길로 나섰습니다. 그때마다 루포의 어머니는 사도 바울에게 정성을 다해서 보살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 은혜를 잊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집을 떠나 객지만 돌아다니며 전도를 했는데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렇다고 돌아갈 가족도 없습니다. 그런 그가 루포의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보살핌을 받을 때마다 그 정성을 잊지 아니하고 감사하고 목회자를 보살피는 사랑을 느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평생에 잊지 못할 사람이 루포의 어머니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잊지 못하고 루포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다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내 어머니라고 부른 사람은 성경에 보면 루포의 어머니밖에 없습니다. 위대한 사람들 뒤에는 항상 많은 사람의 섬김과 도움의 손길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긴 선교 여행 후에 마음의 고향처럼 느낄 수 있도록 그를 영접하고 쉼터를 제공하고 따뜻하게 맞이하여 주는 루포의 어머니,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 영적인 어머니, 정성스러운 식탁을 통해서 육신을 새롭게 하고 길을 떠나는 그 뒤를 바라보며 늘 기도했던 루포의 어머니는 바로 사도 바울의 어머니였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사실은 루포의 어머니는 진짜 영적인 어머니, 기도하는 어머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을 위해서 생명을 걸어놓고 기도한 사람입니다. 바울을 위해서 계속 기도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위대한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왜요? 기도하는 어머니가 위대합니다. 기도하는 그 기도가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어머니는 육적으로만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하나님의 뜻대로 기르는 사람입니다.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중에는 신앙이 깊은 어머니 밑에서 성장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그랬고 그의 어머니는 성경을 읽게 하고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그는 평생토록 어머니의 사랑을 잊지 못하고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 앤드류 잭슨 대통령도 제임스 가필드 대통령도 어머니의 경건한 신앙생활에서 큰 감화, 감동을 받았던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지닌, 가진 능력이 그 사람을 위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사람을 위대하게, 위대하게 만듭니다. 기도가 사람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서 쓰임받는 위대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우리에게 돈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학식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지식이 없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지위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 앞에는 만인이 평등합니다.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지식이 많은 사람이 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서 쓰신 위대한 사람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창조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십니까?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드러나고 그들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사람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능력이 많아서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위대한 사람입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이 쓰지 않으시면 쓸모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부흥하고 강단에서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도는, 선교사는 루포의 어머니와 같은 바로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마다 권사님, 집사님이 계십니다. 바울이 내 어머니라고 불렀던 루포의 어머니처럼 목회자가 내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는 루포의 어머니와 같은 영적인 어머니가 계신다면 그 교회는 축복받은 교회고 그 목회자 또한 축복받은 목회자입니다. 오늘 아침 어머니 주일을 맞아서 어머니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 무대 위의 주인공은 아니지만 영화의 자막에서나 나오는 잊혀진 존재 같지만 바로 우리의 어머니가 우리가 우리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들에게 신앙과 사랑의 부모님들을 주신 하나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또 부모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된 우리들도 자녀들에게 깊은 신앙과 사랑의 감화와 감동을 끼치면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루포의 어머니와 같이 능력 있는 기도의 어머니가 많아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거룩한 중앙연합감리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김응선 목사님이 담임하는 중앙연합감리교회는 이공삼 이스트 캠프 맥도널드 프로스펙트 하이츠에 있습니다.
주일 일 부 예배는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이 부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어린이와 중고등부를 위한 예배는 오전 열한 시에 어린이 예배실과 중고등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주중에는 매일 새벽 예배가 오전 여섯 시에 본당에서 있고 금요 찬양 예배는 오후 여덟 시에 수요 중보 기도회, 제자화 성경공부, 기초반 성경공부 등 다양한 사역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헌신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며 성장하며 실천하는 중앙연합감리교회에 관한 질문이나 신앙에 관한 문의는 팔사칠 칠구칠 일일사사로 해주시거나 웹사이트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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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코리안 센트럴 유엠씨 닷 오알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